이번 이야기는 무서운 실화 그 남자 이야기. 그 형은 저 혼자가 있었습니다. 그 형보다 4살 어렸다. 물론 거대한 재벌간의 사전 종혼이나 그런 건 아니고 그저 어릴 때부터 친했던 집안 어른들끼리 술자리에서 야, 니네 딸 크면 우리 아들이랑 결혼시키자 라는 둥의 농담이 시간이 흐르며 진담 비슷하게 분위기가 바뀌고 결국 농반 진반으로 응고되어 인연의 고리로 고착되어 그런 수준까지 되었죠. 어릴 때부터 자주 보지는 않았다고 하더군요. 가끔 1년에 한두 번 정도 가족끼리 같이 놀러갈 때 마주친다거나 그나마 부모님들끼리 정혼자라는 타이틀을 붙여놓고 짓궂게 놀려대는 바람에 정작 마주치면 제대로 쳐다보지 못하고 얼굴만 붉히게 되는 그런 정도의 대면한 사이였지만 그런 어린 시절부터 인연 때문인지 형에게 그 여자는 순수함의 정표로 계속 가슴에 남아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본인의 방탕한 생활은 그저 다른 생활의 일부라고 치부하더군요. 결혼은 꼭 그 여자와 할 거다라거나 결혼하게 되면 그 여자에게만 충실할 거다라는 그런 말도 자주 했었죠. 저는 개가 똥을 긁지라는 말로 콧방귀도 안 끼웠지만 그 형의 그때 그 말 자체에는 순수 결기한 그런 것 같은 것이 제법 뚝뚝 배어나왔습니다. 물론 제보를 개 주겠냐마는 이 형이 대학을 졸업하고 군대를 다녀오고 취직을 하게 되자 본격적인 결혼 얘기가 나왔습니다. 싫지 않았던 두 사람은 적당히 수줍은 척했고 적당히 놀라는 척하다가 결국 본인들의 마뜩찮은 그런 의견과는 부합하지 않으나 부모들의 굳은 의지 때문에 등 떠밀려 어쩔 수 없이 효도심의 발로로만 그렇게 만난다는 요식 행위를 거친 뒤 태어나서 처음으로 단둘이 데이트를 했다고 합니다. 일요일 오후 적당한 시간에 만나 첫 데이트, 첫 식사로 손색이 없는 어느 특급 호텔 식당에서 스테이크를 먹은 후에 영화를 보기 위해 극장으로 향했다고 합니다. 그 형의 일상적인 패턴이었다며 밥을 먹고 술로 취하고 숙박을 하고 바로 그 한 건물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었을 텐데 뭐 각설하고 일요일 오후 계획 없이 영화를 보려니 당시 인기 있었던 영화들은 대부분 자리가 없었고 그냥 재미는 없지만 좌석이 남아있던 영화를 끊으러 그렇게 들어갔다고 하더군요. 그 형이 두 번째 열에 그 여자와 자리를 잡고 앉았는데 바로 앞자리에 남자 때문에 계속 신경이 거슬리더랍니다. 그 앞자리 남자는 분명 혼자 앉아있는데 옆자리에다 대고 뭐라 뭐라 말하는 시늉을 하더래요. 처음에 틱장애 같은 게 있으려나 싶어서 그냥 넘어갔는데 나중에 너무 이상해서 혹시 앞자리에 조그마한 애가 앉아있나 싶어서 고개를 빼서 앞자리를 들여다보니 역시 아무것도 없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남자는 계속 옆자리에서 마치 사람한테 속삭이는 것 마냥 귓속말 하듯 중얼거리고 영화가 진행되는 내내 그런 상황이 펼쳐지자 점점 오싹한 느낌이 들더랍니다.
옆자리 여자에게 말하기도 좀 껄끄럽고 해서 그냥 재미없는 영화를 보다가 어쩌다 문득 앞자리를 흘끔 봤는데 그 형의 표현을 빌리자면 진짜 너무 놀라서 똥 쌀 뻔했다고 하더군요. 앞좌석 등받이 공간 사이로 얼굴이 새하얀 여자가 웃으며 고개를 뒤로 돌려 자기를 쳐다보고 웃고 있더랍니다. 분명 조금 전까지 그 자리에서는 아무도 없었는데 말이죠. 그런데 그 순간 자기 앞자리 남자도 자기에게 고개를 쓱 돌려서 쳐다보더니 피식하고 웃더래요. 너무 섬찟한 기분에 극장에서 <laughs> 하고 소리를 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너무 불쾌해서 정혼자에게 나가자고 그렇게 말한 후 극장을 빠져나왔답니다. 저 혼자는 영문도 모르고 끌려나오고 말이죠. 극장을 나오고 나서도 놀란 가슴이 진정이 안 되더랍니다. 자기가 혹은 무슨 착각을 했나 싶어 되짚어봐도 그 여자 얼굴이 너무 생생하게 떠올라 무슨 착각이나 착시를 보았다는 생각은 전혀 들지 않았다고 말이죠. 그날 너무 어수선한 정신에 그 여자를 집에 보내고 그냥 들어갔답니다. 그 얘기를 듣다 제가 그랬습니다. 그게 무서운 얘기야? 별거 아니네. 그러자 그 형이 그러더군요. 아니, 무서운 얘기는 이제부터 시작이지. 시작 부분에도 썼지만 이 형은 굉장한 카사노바였습니다. 이 여자 저 여자. 정말 신기한 게 저나 다른 사람들이 하면 옆집게 땡치리도 웃지 않는 개드립이 이 형 입만 거치면 여자들이 빵빵 터져준다는 거죠. 어? 결국 농환 얼리는 것인가. 뭐 아무튼 그 형을 보고 있노라며 여자 꼬시는 것도 정말 타고나는 거구나 라고 느끼게 해줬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형은 그냥 그 정혼녀와 정식 만남 뒤 그때부터 꾸준히 연락도 하고 짬짬이 데이트도 그런 일상을 보내는 가운데 그와는 별개로 여전히 다른 여자들과의 만남이나 원나잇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연애 따로 결혼 따로의 사상을 가진지라. 그런데 어느 날 나이트에서 한 여자를 만나 의뢰 그러듯이 호텔로 향했는데 그런데 그 여자 못 잤다고 그러더군요. 왜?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안 섰어? 라고 물으니 그 형 말이, 아니 그게 내가 그 여자 몸에 들어가는데 어떤 느낌이 드냐 하며 그 여자 내부가 사포로 만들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통증이 확 밀려오는 거야 라고 하더군요. 듣는데 아주 소름이 끼칩니다. 너무 아파서 화들짝 빼내는데 마치 누군가 사포를 손에 꽉 쥔 상태에서 자기 물건을 잡고 있는 듯한 통증을 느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는 정말 피가 날 것처럼 벌겋게 부풀어 오르더랍니다. 그날은 그냥 뭔가 이상한가 보다 하고 지나갔는데 다음번 여자를 만났을 때도 또 그 다음 여자를 만났을 때도 결국 계속 그런 일이 생기니 그때부터는 아주 심한 트라우마가 생기기 시작하더래요.
결국 여자가 여자와 관계가 불가능해져 버리네. 고자가 아닌 고자가 되어버린 거죠. 그래도 정혼녀와는 그저 순수하게 데이트만 하니까 그건 문제가 아닌데, 문제는 시간이 지나며 슬슬 결혼 얘기가 나오면서부터 걱정이 되더랍니다. 병원을 가봐도 당연히 신체는 아무런 이상이 없고 결혼 날짜가 다가올수록 슬슬 걱정은 되고 어디 하소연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니고 결혼 준비에 마음고생에 살이 쭉쭉 빠져나가고 있던 그때쯤 어느 날 가족끼리 밥을 먹다 형의 아버지가 그러시더군요.
근데 길동아, 너 결혼하기 전에 미리 얘기해 놓을 게 있는데 말이야. 혹시라도 네가 안 좋게 생각할까봐 말은 안 했는데 그 여자 쪽 가족 중에 한 명이 좀 특이한 직업을 가지고 있으니 나중에 그리 놀라진 말아라.
라고 얘기하더랍니다. 그때 갑자기 이 형 머리에 뭔가 종강석화처럼 파박하고 스쳐 지나가더래요. 그래서 그 말이 나오자마자 거의 반사적으로 물어봤답니다.
혹시 이상한 직업이면 무당 같은 거예요? 어? 허허, 참 눈치네. 그래, 내 친구 녀석 동생 녀석이 하나 있는데 그 녀석이 무속 쪽 일을 하고 있다. 뭐 그냥 직업이려니 생각하고 가볍게 생각해. 그냥 직업이라니 생각하면 별거 아니니까. 아버지랑도 어렸을 때는 같이 잘 놀았었는데 어쩌다 보니 그런 직업을 가지게 됐다더라.
그 말 듣고 나니 이 형이 짚이는 게 있어 정혼녀를 만났을 때 바로 물어봤다고 하더군요. 혹시 삼촌이 우리 처음 만나서 영화 볼 때 따라오지 않았었냐고. 그렇게 추궁하니 정혼녀가 눈이 동그래져서 어떻게 알았냐고 하더래요. 사실 처음부터 삼촌이 따라왔다고. 밥 먹을 때도 있었고 영화 볼 때도 있었다고 하더랍니다. 얘기를 하더랍니다. 혹시 영화 볼 때 앞자리에 앉았냐고 물어봤더니 그걸 어떻게 알았냐고 반문하더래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처음 만나기 전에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 거니까 자신이 직접 사주를 한번 봐야겠다고 하더니
다 좋네. 얘 착하고 성실하고 살면서 얘한테 너한테도 잘할 것 같고 한 가지 문제가 있긴 한데 결혼 전에 버릇을 좀 고쳐놓으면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아.
라고 말했답니다. 그리고는 첫 만남에 자기도 근처에 있을 테니 넌 모른 척해라. 다 널 위해서 그런 거다라고 정혼자에게 말했다고 하더군요. 그 말 들은 그 형은 너무 황당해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더군요. 마치 자기 치부를 송두리째 들킨 것 같은 기분도 들고 누군가 앞에서 벌거벗겨져 있는 듯한 그런 기분도 들고 그랬답니다. 그 문제로 한참은 두문불출 고민을 하던 형은 그저 말없이 결혼을 감행했답니다. 그때 제가 그럼 결혼 전에 그 삼촌 한번 찾아가 보지 그랬어 라고 말하자 그 형이 그러더군요.
야, 찾아가서 뭐라 그러냐? 당신이 나 꼬추 못쓰게 그렇게 해놓았지 않았냐며 멱살 잡고 싸우랴?
듣고 보니 그것도 참 애매한 문제 같았습니다. 어찌됐든 그 형은 그 정혼자와 결혼을 했고 정말 사람이 바뀐 건지 참고 사는 건지 정말 자기 와이프 하나만 보고 잘 살았습니다. 결혼식장에 처삼촌과 처음 마주쳤는데 자기를 보며 씩 웃던 모습에 가슴이 철렁했었다는 말도 했고요. 지금 연락이 끊겼지만 연말이 되니 문득 그 형이 생각나서 한자 끄적여봤습니다. 출처 짱공유의 HYUNDC님의 이야기입니다.